안녕하세요, 방팀장입니다. 오늘 나온 현장은 서울시 금천구 시흥동에 위치한 대로변에 위치한 현장에 나와 있고요. 지금 여기는 분양이 이제 거의 끝나가는데 잔여 세대가 이제 네 세대 남아 있습니다. 네 세대 남아 있는 게 구조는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구조고요. 어, 요 단지의 그 장점은 주변에 이제 초중고라든지 이제 언덕이 없습니다. 예, 시흥동에 보시면 언덕이 많은 동네인데 여기는 평지에 위치하고 있으니까요. 제가 전실부터 천천히 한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한번 가보시죠. 자, 여기 전실부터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전실 들어, 들어오시다 보면 이제 우측에 큰, 키 큰 신발장 두 칸이 이렇게 크게 되어 있고요. 좌측에는 일괄 수동 스위치가 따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정면에는 이렇게 삼연동 슬라이드 중문을 저희가 설치해 놨고요. 좀 안쪽으로 들어와 보실게요. 일단은 메인 욕실부터 먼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들어오셔서 좌측을 보시면 지금 해바라기 수전 해놨고요. 지금 욕실이 상당히 사이즈가 큽니다. 바닥에는 이제 미끄럼 방지 저희가 타일 시공해 놨습니다. 그리고 나오셔서 이제 작은 방들부터 안내해 드릴게요. 여기가 제일 작은 방 삼 번 방입니다. 삼 번 방 같은 경우는 지금 자녀분들이나 서재로 쓰기 딱 알맞은 현장이고요. 그리고 저희가 남향으로 다 배치되어 있기 때문에 햇살은 가득하게 들어옵니다. 그리고 천장에 보시면 저희가 엘이디 매립 시공으로 해서 지금 전기료도 감, 감면할 수 있고요. 그리고 천장 자체가 층고가 되게 높기 때문에 좀 더 쾌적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음, 작은 방 두 번째 방을 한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여기가 두 번째 방이고요. 요가, 여기 같은 경우는 자녀분들이나 아니면 드레스룸으로 꾸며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사이즈는 삼 번 방과 비슷합니다. 이쪽 가로폭이 한 삼 미터, 세로폭이 한 이 미터 정도 나오고요. 여기를 이제 드레스룸으로 붙박이장 설치해서 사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상부에는 지금 엘이디 매립 등으로 시공을 해놨고요. 창도 와이드하게 크게 나서 환기라든지 채광에는 전혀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나가셔서 뒤쪽에 보시면 이제 주방인데요. 주방이 여기가 이제 엘케이 구조로 되어 있어가지고 주방 자체가 이제 대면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일단 이쪽에 보시면 빌트인 냉장고로 돼서 냉장고 한 대 양문형 들어갈 수 있고요. 뭐 상하부장 넉넉하게 시공을 했습니다. 그리고 인덕션 삼 구로 해놨는데 도시가스가 들어오기 때문에 혹시라도 인덕션에 불편하신 분들은 저희가 도시가스로 활용할 수가 있고요. 요거는 이제 식탁으로 쓸 수 있고 이동을, 이동이 가능한 건데요. 밑에도 장을 짜놨기 때문에 식기 많으신 분들은 걱정 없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 인용 식탁으로 사용하셔도 무방하고요. 냉장고가 한 대 더 있으신 분들은 이쪽에 냉장고를 하나 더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이쪽 이제 안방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이 집의 장점이 이제 안방이 상당히 넓습니다. 지금 이쪽 편으로 한 열세 자 붙박이장 설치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도 창도 크게 났고, 지금 이쪽 가로폭이 한 사 미터, 세로폭이 한 사 점 오 미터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안방에도 이 안쪽에 보시면 자그마하게 또 욕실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구조고요. 어, 욕실에도 창을 따로 타놔서 이제 곰팡이라든지 그런 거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나오셔서 이제 거실 쪽 보여드리기 전에 요 베란다, 베란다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베란다도 상당히 넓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시흥동에 저희가 분양하고 있는 것 중에 베란다가 좀 작게 되어 있는 현장이 많은데, 여기는 이제 베란다가 상당히 크게 돼서 뭐 세탁기, 건조기, 뭐 김치냉장고까지 충분히 넣을 수 있는 사이즈입니다. 여기가 이제 메인 거실 쪽인데 영상으로 보시기엔 좀 좁으실 수, 보이, 좁게 보일 수가 있는데 직접 와서 보시면 상당히 그래도 넓은 편입니다. 그리고 창도 좀 크게 나서 채광, 남향이라서 채광 잘 들고요. 상부에는 지금 삼성 시스템 에어컨 설치해놨고, 우측에 보시면 공기순환기, 전열교환기까지 설치해놔서 냄새나는 음식이나 뭐 환기시킬 때 상당히 좋게 사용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여기 시흥동에 위치한 잔여세대, 네 세대 남아있는 현장을 소개해드렸고요. 저희가 시흥동 말고도 금천구에 여러가지 현장 물건을 저희가 분양을 하고 있으니까요. 저희 쪽에 투룸도 있고 쓰리룸도 있습니다. 그리고 문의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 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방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